오늘은 세차를 정말 어떻게 보면 관심은 있으세요. 제가 살짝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세차를 조금 하시고 트렁크에서 좀 꺼내고 본 걸 보니까 이건 아니다 해가지고 오늘 요 자리에서 사실 앞에 나와 있는 것들은 대부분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똑같은 제품이 아니더라도 같은 제품, new 카테고리들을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어떻게 하면은 셀프 세차를 좀 입문을 할 수 있을지, 어떻게 보면은 세린이를 만들자. 그래서 세차를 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은 세차를 조금 즐겁게 할 수 있을까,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자기소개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광주에서 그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김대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프리워시 당연히 할 거고, 그 다음에 본세차하고, 그 다음에 왁스 코팅까지, 그리고 이 차량이 분진이 많이 나는 차량이다 보니까 휠을 닦는 방법, 그리고 아까 촬영 전에 몇 가지 질문을 주셨는데 그것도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프리워시라는 건 알고 계세요? 프리워시는 사실 저희가 이 양동이 버킷에다가 사실 이렇게 카샴푸를 타가지고 보통 이렇게 세차를 하잖아요. 그 세차하기 전 단계를 의미를 하는데, pre-wash는 no touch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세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폼 샴푸라고 하는 우리 일명 세차장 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 압축 분무기에다가 pre-wash라고 하는 그런 약제를 희석해서 넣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세 번째 방법을 쓸 건데 가장 기본적인 고압수.
네.
그래서 오늘은 pre-wash로 고압수를 하고, 그 다음에 버킷에다가 카샴푸 똑같이 희석을 해서 미트질을 하고 휠 타이어 세정을 하고 나서 이제 drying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실 pre-wash를 고압수로만 진행을 한다 했으니까 전체적으로 고압수를 먼저 진행을 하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고압수만으로 먼저 pre-wash를 진행을 하고 휠 타이어를 닦아볼 건데, 요거는 저희 듀플렉스 휠 and 타이어인데 폼으로 나가요, 이 친구는. 그래서 타이어에도 뿌려도 되고 휠에도 뿌려도 되는데, 이러면은 갈변이 나오고요. 듀플렉스의 이제 휠 and 타이어 브러쉬인데 사실 이 친구도 보기와 다르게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이 친구로 이렇게 휠 사이사이 이렇게 닦는 친구고, 사실 아무리 세정제가 좋아가지고 no brush가 가능하다 하더라도 이렇게 브러쉬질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분진 철분 제거를 하고 싶다 하면은 요거는 철분 제거제예요. 브레이크에서 나오는 분진 때문에 생기는 거죠. 네. 그리고 사실 우리가 공기 중에서도 철분이 돌아다니고 있고, 그리고 도장면에도 사용 가능한 친구인데, 도장면 같은 경우에는 주행하면서 많이 붙어요. 이렇게 생기면은 보라색이 반응이 나오겠죠. 요 브러쉬 같은 경우에 사실 여기 안쪽을 닦을 때 쓰는데, 저는 사실 요 안쪽을 닦을 때 요거 쓰는 것보다는 요런 거를 추천드려요. 요 친구로 안을 닦아주는 거죠. 근데 사실 세린이는 사실 여기를 잘 안 닦긴 하죠. 이게 철분 제거제를 아까 뿌려놔서 보라색이 나오는 건데, 철분이랑 반응하면은 이 친구가 약간 요오드 반응처럼 보라색을 띄어요. 근데 이 보라색이 나왔다 해서 이 차에 철분이 다 제거됐다라는 그 의미보다는 이 위치에 철분이 있구나.
우리 본세차하고 나서 고압수는 또 쏠 거니까 요 정도만 하면 되고, 요거는 듀플렉스 카샴푸. 사용할 때는 내가 넣고 싶은 대로 넣으면 되긴 하는데 보통 요런 뚜껑으로 뭐 한 뚜껑, 두 뚜껑이라고 하는데 두 뚜껑 넣고 이제 거품을 낼 때 두 가지의, 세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원래는 요거 우리가 같이 사용하는 그릿가드라는 친구로 요렇게 비벼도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사용할 미트 같은 거, 미트로는 이 친구로 넣고 뺐다 주물렀다 이렇게 <laughs> 넣었다가 뺐다가 짜고 주물르고 <laughs> 넣었다가 뺐다가 짜고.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이제 많이 세린이 분들도 많이 <laughs> 사용하시는 거, 고압수를 넣는 거 보통 요렇게 많이 하시죠. 그래서 이제 세차를 할 때는 아까 이제 그릿가드 처음에 요 친구는 꼭 있어야 돼요. 어떤 버킷을 사용하시던지. 사실 이 친구가 이 맨 아래에 이렇게 버킷에 들어가는 친구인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도장면에다가 이렇게 미트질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오염물을 머금고 오는 거거든요. 그 친구를 여기 안에서 이렇게 빠는 거죠, 이렇게. 고압수도 마찬가지고 세차하실 때는 항상 위에서 아래로. 꼭 세차하실 때 이 여기 위에 있는 거품을 이렇게 떠가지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항상 내가 사용하는 미트든 패드든 이 친구가 이 카샴푸 물을 머금어야 돼요. 압축 분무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쉽게 빠르게 코팅하고 그 다음에 drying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요 친구를 사용하면 drying도 쉽게 할 수 있는데, 요거는 N09에서 사실 지금 사은 행사로 하고 있는 건데, 한번 듀플렉스의 워터밤 쉴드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습식 코팅제인데 압축 분무기에 물 한 1리터 정도만 넣고 요 친구를 그냥 다 하나 넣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이거의 주의점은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본세차를 다 끝내고 나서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차량 전체에다가 휠도 마찬가지고 상관없어요. 유리도 마찬가지고. 분사. 이 친구는 반드시 고압수가 있어야 됩니다. 차를 한 바퀴 다 돌렸다 하시면은 다시 고압수를 드는 거예요. 이 친구가 습식 코팅제인 이유는 이 친구를 때려줘야 됩니다. 물로. 이렇게 간단하게 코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후에 내가 만약에 그 코팅제를 바르고 싶다 하시면 바르셔도 되고 이 상태로 끝내도 되는 거예요. 네, 세차하실 마음이 생기셨어요, 이제? 이렇게 닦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습식 코팅제를 발라놓으면 물기 제거가 엄청나게 쉬워요. 이제 뭐 드라잉 타월이 이제 물기를 잘 흡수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코팅제가 안 발려져 있으면은 물이 차량 떨어지기 싫어하니까 내가 드라잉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 친구는 유리에도 뿌리면은 발수 코팅제 얹어놨다 하면 발수 코팅제도 어떻게 보면은 보강할 수 있어요.
오늘 사용한 거는 그냥 버킷 하나, 그리고 제일 간단한 그립가드 하나, 그리고 당연히 미트, 이렇게 카샴푸, 휠앤타이어 세정제, 철분 제거제, 그리고 이 친구는 사용하지는 않긴 했지만은 세차 다 끝나고 나서 우리가 도장면을 코팅을 해줄 수 있는 친구죠. 이 친구 대신에 오늘 사용했던 거는 워터밤 쉴드, 그리고 휠 닦을 때 썼던 듀플렉스 브러쉬. 요거는 사실 스포크랑 우리 타이어 갈변 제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 요 친구는 림 안이랑 그 다음에 휠하우스를 닦았죠. 요 친구 워터밤 쉴드 사용했었던 압축 분무기. 근데 진짜 몇 개 안 돼요. 근데 요것만 있어도 이렇게 세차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용했던 요거를 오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거는 다 버리시고 요거를 그냥 트렁크에다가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다음번에 만날 수 있도록 하고, 혹시나 궁금하신 부분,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하면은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요번 영상으로 통해서 많은 분들이 조금 세차 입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